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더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아더코인이 최근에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상당히 탄력적인 모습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이면서 급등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는데, 아무래도 이 아더코인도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이다 보니까 최근에 이런 알트코인 쪽으로 거래량이 실리면서 급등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뭐 단기간에 100% 가까이 급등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죠. 자, 역시나 이런 매력이 바로 이 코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하루 이틀 만에 50%, 100% 상승하는 것이 바로 이 코인인데, 지금 조금씩 조금씩 코인 시장에 돈이 몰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이 코인 시장 주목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이 아더코인도 단기간에 100% 고점을 찍은 이후에 위에 꼬리가 길게 달렸는데, 자, 여러분들 위에 꼬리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리죠? 매도의 물량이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렇다면은 이 몸통도 음봉이기 때문에 상당히 긴 장대 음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 꼬리는 뭐다? 아래 꼬리는 매수세이기 때문에 아래 꼬리가 짧다라는 것은 지금 매수보다는 매도세가 우위를 점했고, 더군다나 거래량까지 터졌기 때문에 지금처럼 조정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거기에다가 지금 차트를 조금 길게 놓고 보게 된다면, 일단은 바로 직전에 있는 이 위에 꼬리가 길게 달렸었던 여기에 대한 매물, 이 매물의 소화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만약에 매물 소화가 잘 이루어졌다면 조만간, 자, 이번에 곧바로 반등이 나타나야 됩니다. 근데 한 템포 쉬었다 간다? 자, 지금 이때도 위에 꼬리가 길게 달렸고, 지금 좀 보시게 되면은 계속 위에 꼬리가 지속적으로 달리기는 했어요. 하지만 보시면 아시다시피 위에 꼬리가 달리더라도 계속적으로 급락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런 만큼 이렇게 밀리면 안 되고 바로 반등이 나와야 돼요. 자, 보통적으로 3일 안으로 반등이 나오는 게 좋은데, 지금 여기에서 지금 오늘까지 조정이 나오고 있는 만큼 아무래도 내일까지는 조정이 나오더라도 주 초반에 아무래도 뭐 화요일 정도, 빠르면 월요일 이때쯤 반등이 나와야지만 다시 한번 직전에 있는 매물을 소화하고 추가적인 급등이 나타날 수 있지, 그렇지 못한다면 과거의 흐름처럼 조금 더 살짝 쉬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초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언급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자, 차트를 조금 길게 놓고 보게 된다면 일단은 박스권을 한 번은 뚫어줬어요. 박스권 상단이 한 번은 뚫어줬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래도 여러분들 지금 박스권 안에 다시 한번 들어왔었죠. 자, 박스권 상단에서는 계속 이 매물을 소화하지 못하고 박스권 하단 부분까지 조정이 나올 수 있는 만큼 주 초반까지 반등이 나오지 못한다면은 여러분들 박스권 하단 부분까지는 조정을 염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박스권 하단 부분에서는 뭐예요? 항상 반등 나올 때마다 박스권 상단까지 반등에 성공을 했었죠. 자, 그렇다면은 어디까지? 여기에서 무려 50% 이상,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 뭐 100% 가까이도 수익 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자, 박스권 상단에서는 매도, 박스권 상단에서는 매수로 대응한다라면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바로 이 박스권 패턴인 만큼 여러분들 가장 쉽고 가장 수익 내기 편하다라고 언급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 박스권 상단을 한번 돌파하기가 어렵지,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게 돼 버린다면은 그때부터는 또다시 대차게 상승할 수 있는 만큼 이 아더코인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바닥권이기 때문에 현재 여기에서 추가적인 하락은 제한적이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커요. 바로 이런 구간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잔파동에 흔들리지 마시고 멘탈 잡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겁니다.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입니다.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아더코인 어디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아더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아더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거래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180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4% 그리고 적게는 뭐 8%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20% 그리고 뭐 36%, 40% 이렇게 꾸준하게 20%에서 40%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50%, 16%, 뭐 7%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10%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10%에서 20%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100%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010-5873-2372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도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룸 네트워크 급등하기 전에 공개해드려서 뭐 짧게는 8% 수익 났고요. 크게는 뭐 10%, 20% 수익이 났는데요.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니다. 여러분들도 수익을 얻어 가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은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5873-2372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